자, 텐트 캠핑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야, 역시 서울에서 인근 삼십 분도 안 되는 이런 곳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습니다.
잠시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이렇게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지역이 나옵니다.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봉주릅니다. 오늘은 여주의 노지 캠핑지로 왔습니다. 남한강 근처에 아주 노지 캠핑지가 아주 멋진 곳이 있습니다. 한강 뷰죠? 한강 뷰를 보면서 노지 캠핑 할 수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자, 목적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는 여주의 이포보, 이포보 근처에 있는 노지 캠핑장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물론 화장실도 있습니다. 자, 텐트 캠핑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야, 역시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크, 죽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야, 여기는 한강 뷰를 보면서 캠핑할 수 있는 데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좋습니다. 아, 여기 너무 좋습니다.
화장실.
아, 화장실, 화장실도 있습니다. 서울에서 인근 삼십 분도 안 되는 이런 곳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습니다. 잔디밭으로 바닥은 다 돼 있습니다. 뭐 얼뜻 봐도 캠핑은 충분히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아, 좋습니다. 아, 요렇게가 끝이네요. 뷰는 좋다. 그치? 이렇게 바닥에 잔디밭에다가 캠핑을 할 수 있고, 서울 인근에 화장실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자전거 가져오면 여기 정말 좋겠는데요?
남한강이 보이는 노지 캠핑장입니다. 앞에 공원도 잘 조성이 돼 있어 가지고 일단 view는 너무 좋습니다. 예전에 자전거 타면서 여기를 몇 번 지나가긴 했었는데 아 그때는 잘 몰랐는데 이렇게 좋은지 몰랐습니다. 일단 한번 화장실을 한번 가보는데 화장실이 문이 닫혀 있는 건가? 아, 닫혀 있네요. 동파 방지로 삼월까지는 여기도 닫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화장실이 있는 거는 있고 간이 화장실을 갖고 와야 되겠습니다. 피칭할 장소는 상당히 많습니다. 자전거를 가져오셔가지고 노지 캠핑 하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닫혀 있어. 저기 이포보 그게 화장실이 있어요. 이포보에. 이포보 화장실로 가야지 뭐. 아, 여기 좋습니다. 전북지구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는 뭐 지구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기에 어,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이포보가 보입니다. 이포보가 보이는 곳이고 이포보에서 조금만 내려오시면 이렇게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지역이 나옵니다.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남한강에서 이렇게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지역이 몇 없는데
Move on each and every day.
거리도 가깝고 이곳으로 한번 오십시오.
The past is where it Way
여기는 금사면에 있는 노지 캠핑장입니다.
I've changed
여기 노지 캠핑장 화장실이 삼월까지는 문을 닫습니다.
I thought
그래서 인근에 이포보 전망대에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글로 가서 거리하고 보니까 거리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자전거를 가져오시면 일 킬로미터 정도도 안 돼요. 일단 가서 리뷰하겠습니다. 자, 저쪽에서 자전거 타고 내려오시면 거리는 얼마 멀진 않아요. 이포보 사업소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개방 시간은 일곱 시부터 이십이 시입니다. 여기는 아주 깨끗하죠. 아, 좋습니다.
노지 캠핑을 하고 이쪽으로 화장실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저곳에서 자전거 타고 오셔가지고 이포보에 있는 화장실에 오세요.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자전거도 가져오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이렇게 멋진 자전거 길이 있습니다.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이포보였습니다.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